국민의힘 국토위 위원들입니다. 오늘 안전운임제 관련해서 민주당의 일방회의 진행에 대해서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민주당이 또다시 민노총의 하수인 역할에 나섰습니다. 동력을 상실한 화물연대 집단운송 거부의 퇴로를 마련해주기 위해 이미 효력을 상실한 정부안을 수용하겠다며 국회 강행 처리에 나선 것입니다. 민주당에 경고합니다. 당초 정부의 제안은 파업을 하지 않을 경우, 운송 거부를 하지 않을 경우 안전운임제를 3년간 보장해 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걷어차고 거리로 뛰쳐나간 것은 바로 화물연대입니다. 집단 운송 거부에 돌입한 순간 정부안은 사라진 것입니다. 이미 효력을 상실한 정부안 처리를 강행하는 이유가 화물연대 집단 운송 거부 철회 명분 마련을 위해서라면 즉각 입법쇼를 중단하기 바랍니다. 지난 15일간 화물연대의 명분 없는 집단 운송 거부가 초래한 국가 경제적 손실액은 4조 원에 육박합니다. 현장에서는 복귀를 희망하는 화물차주에 대한 협박과 폭행이 공공연하게 자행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물류 현장이 화물연대의 무법천지가 된 것입니다. 화물연대는 대한민국 국가경제와 사회 질서를 무너뜨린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할 것입니다. 화물연대가 슬그머니 자체 투표로 운송 거부를 철회한다고 해서 민주당이 정부안 수용이라는 가식적인 명분을 앞세워 법안을 밀어붙인다고 해서 그 책임이 사라질 수는 없습니다. 이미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는 국민 여론이 악화 일로로 치달은 지 오래고 조합원 상당수가 업무에 복귀하면서 그 동력을 상실했습니다. 그럼에도 명분 없는 운송 거부가 이어진 이유는 강성 지도부의 아집과 민주당의 동조 때문이었습니다. 화물연대 지도부는 막대한 국민 경제적 손실을 초래한 집단 운송 거부에 대해 국민께 사과해야 합니다. 민주당 역시 화물연대의 운송 거부를 부추기고 묵과하고 동조한 데 대해서도 국민께 사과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선복귀 후 논의의 원칙적 입장을 다시 한번 밝히는 바입니다. 화물연대의 조건 없는 업무 복귀 없이는 어떠한 논의도 불가함을 분명히 합니다. 아울러 안전운임제뿐만 아니라 화물운송시장의 지입제, 다단계 등 왜곡된 시장 구조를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개선하는 데 노력할 것이며 운임을 포함한 화물운수업 구조, 나아가 국가 물류산업의 체질 개선을 위해 여러 이해관계자들과 함께 합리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방안을 마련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2022년 12월 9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차렷. 네.
우리 김희국이 아니에요? 거기 서 있어. 김희국이 왜 거기 서 있어?